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PT Jaeseok입니다. 기적처럼 좋아지는 허리통증 운동, 드라마틱하게 한 방에 끝낼 수 있는 한 가지 운동에 대한 두 번째 이 탄입니다. 예, 일 탄에서 설명드렸죠. 일 탄에서 설명드렸던 내용이 한 방에 끝나는 건 없다는 거예요. 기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허리 통증에 대한 원인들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그래서 설명드렸던 거, 주요 원인 삼 대, 뭐 손가락 아파도 허리가 아플 수 있겠지만 가장 많이 발생하는 원인들, 고관절, 골반, 그리고 몸통, 복부랑 그리고 어깨 쪽입니다. 제 책의 내용 보시면은 허리 통증에 대한 처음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람이 생활할 때 오래 앉아있는 분들이 많아요. 의자에 앉아있죠? 의자에 오래 앉아있다 보면은 햄스트링이랑 엉덩이가 짧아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게 몸통을 숙이거나 걷거나 움직일 때, 몸을 숙일 때 얘가 짧아져서 안 움직이죠? 그럼 뭐가 움직이냐면은 허리가 과하게 숙여지면서 늘어나야 돼요. 어, 이 자세 뭐죠? 디스크 터지는 자세죠. 디스크가 터지는 것뿐만 아니라 허리가 숙여지면서 근육이 늘어나면서 원심성 수축 이래 가지고 늘어나면서 힘을 쓰는 거를 계속 사용해야 됩니다. 힘이 짧아지게 쓰는 거 구심성 수축이라 합니다. 짧아지면서 쓰는 거는 그래도 생각보다 쉽습니다. 그런데 얘가 늘어나면서 힘을 쓰는 거는 굉장히 근육에 스트레스를 많이 줘요. 고관절, 골반, 햄스트링과 엉덩이 쪽이 짧아지면은 허리의 부담이 그만큼 증가된다는 게 가장 많은 원인이었습니다. 예, 제가 환자들 치료하면서 뭐 논문마다 이야기가 다르겠죠. 그렇지만 이 삼, 세 가지 원인은 정말 많이 나옵니다. 두 번째 어떤 거냐면은 비슷한 건데 어깨 가슴 쪽이 짧아지는 거예요. 가슴 근육, 이두근이랑 가슴 근육, 예, 그렇게 얘네들이 짧아지면은 그 round shoulder 해가지고 굽은 등이죠. 이 굽은 등이 이렇게 생깁니다. 예, 여기에 뭐 오훼완근이라는 근육도 같이 영향을 주긴 하지만 이 안쪽으로 어깨가 말리게 하면 또 어떻게? 등이 또 굽었죠. 이러면은 아까 전에는 골반 고관절 때문에 아, 아래쪽에 있는 허리, 이 아래쪽 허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면은 이번에는 위에 있는 등허리 쪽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럼 똑같이 근육이 늘어나면서 힘을 써야 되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허리라는 거는 굴곡이 유지돼야 돼요. 요렇게 굴곡이, 아우 예쁘다. <laughs> 굴곡이 유지가 돼야 됩니다. 이 굴곡이 유지가 돼야지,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스프링처럼 편안하게 뿅 뿅 힘을 하나도 안 줘도 허리가 버틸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아까처럼 골반 쪽이 굳어가지고 밑에 허리가 숙여지거나 어깨 가슴이 굳어가지고 위에 허리가 숙여진다면은 위 아래 허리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게 됩니다. 나머지 한 가지, 복부, 배가 빵빵해요. 내가 많이 먹었어요. 그런데 많이 먹은 거는 내가 조절할 수 있는데 이 횡격막이 짧아져 있어요. 복압이 높아요. 횡격막이라는 거는 우리가 숨 쉴 때 이 갈비뼈 안쪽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근육인데 숨 쉬는 근육이에요. 이렇게 있다가 짧아지는 게 짧아지면서 내려와요. 다시 늘어나면서 올라가고, 숨을 쉬면은 복식호흡할 때 짧아지면서 수축하면서 배가 빵빵해집니다. 그리고 내쉴 때 음, 들어가고요. 근데 얘가 근육이 햄스트링도 짧아지고 가슴도 짧아졌잖아요. 횡격막도 같이 짧아집니다. 그리고 주위의 근육들, 복부라든지 골반기저근이라든지 주위 근육들이 다들 긴장합니다. 어떤 증상이 나오냐? 배가 빵빵합니다. 눌렀을 때 배가 쑥쑥 들어가야 돼요. 천장 보고 바로 누웠을 때, 제가 고객분들 치료할 때 이렇게 눕잖아요. 누우면은 쑥 눌렀을 때 척추, 허리뼈의 전면, 앞면 쪽이 만져져야 됩니다. 그만큼 깊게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복압이 높은 사람들은 배가 빵빵하면서 이 빵빵한 게 어떤 문제를 일으키냐? 척추가 아까 이렇게 휘어 있다 했죠. 뒤쪽으로 굴곡이 있습니다. Lordotic curve. 예, 앞으로 휘어 있어요. 얘를 뒤로 밉니다. 배가 빵빵하게. 앞으로 숙이고 싶어서 이렇게 숙였대도 얘가 더 뒤로 많이 밀어줘요. 굴곡이 사라지겠죠. 굴곡 있는 게 굴곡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허리는 억지로 굴곡을 만들거나 또는 굴곡을 억지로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져. 앞에가 빵빵하니까. 그럼 억지로 힘을 주는데 늘어나야 돼요. 이 억지로 힘을 주는데 늘어나는 거는 어떤 스트레스냐면은 손가락 제껴보세요. 힘을 줘서 제껴보세요. 힘 줘서 제낀 다음에 내가 반대손으로 더 세게 이거를 접는 거야. 아프죠? 근육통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근육의 미세 손상들이 엄청나게 옵니다. 그래서 허리가 아플 수밖에 없어요. 엄청난 근육통을 호소합니다. 근육통만 오느냐? 아니죠. 뒤로 얘가 숙여지면 어떻게? 디스크가 뒤로 튀어나오겠죠. 디스크가 터지거나 튀어나올 확률도 훨씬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우리 허리의 정상적인 커브를 없애면서 허리 근육과 디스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거 골반 고관절, 그리고 몸통, 복부, 어깨 쪽 근육들입니다. 얘네들 운동 하나씩만 좀 배워볼까요? 해결하는 것도 알려줘야겠죠. 햄스트링 같은 경우, 특히 이제 엉덩이 근육도 그런데 햄스트링이 대표적으로 많이 짧아집니다. 햄스트링 스트레칭 할 때 보통 의자 같은 데 한 발을 놔도 되고 바닥에서 해도 되는데 의자가 조금 더 편합니다. 제 거 햄스트링 영상 보고 참고하시면 좋아요. 몸통 기댑니다. 몸통 기대서 어? 선생님 허리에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몸통 기대서 햄스트링 스트레칭 하면은 숙여지잖아요. 터지잖아요. 예, 터져 있는 사람은 하면 안 되겠죠. 허리가 불편하지 않은 상태로 하는 거는 도움이 됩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본인이 불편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리고 허리 구부러지는 게 불편할 것 같다? 겁난다? 허리 세우고 하세요. 허리 세우면 됐죠? 음, 됐습니다. 그 상태로 뒤로 쭉 빼주면 됩니다. 어, 그럼 더 당겨요. 이거 조금 덜 당기려고 그냥 힘 빼는 거예요. 여기에 체중을 기대면은 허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허리에 부담이 없어요. 그래서 기대고 하는 게 저는 주로 추천을 드리는데, 아, 허리가 좀 휘어서 안 좋을 것 같다 싶은 사람은 팔 짚고 허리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뒤로 빼주면 됩니다. 바닥보다 의자에 놓고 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러면은 허리가 유지가 되면서 햄스트링 늘어날 수 있겠죠. 안전하겠죠. 그래서 햄스트링 늘려주는 거. 그리고 복부 같은 거. 복부가 빵빵하잖아요. 그럼 복압 마사지 하면서 얘네들이 긴장을 풀어주는 게 가장 좋은데, 복압 마사지는 혼자 하기 어려워요. 제가 나중에 다음 시간에 제가 서로 서로 해줄 수 있는 거, 뭐 부부끼리 아니면 커플들끼리 서로 복부 마사지 할 수 있는 거 영상 업로드 할 테니까 오늘은 혼자 하는 거 가볍게 볼까요? 이 폼롤러 있죠? 폼롤러를 이 골반에 앞에 나오는 뼈, 예, 이쪽에 돌출되어 있는 뼈 만져지죠? 양쪽으로. 여기에 바로 위 배꼽 쪽에다가 폼롤러를 놓고 팔꿈치로 편하게 기대고 기대고 훅 힘 빼는 게 아니라 기대고 나서 자리 잡고 나서 힘을 쭉 뺍니다. 머리까지 들고 있으면 힘드니까 이 손 두 주먹을 겹쳐가지고 머리 기대서 힘 빼줘요. 그리고 코로 숨을 쉽니다. 하면서 이 폼롤러가 복부를 점점점 압박할 수 있도록. 주의할 거는 너무 밑으로 하면은 갈비뼈 다칠 수 있으니까 갈비뼈 조심하고, 그리고 처음 복부 마사지 하면은 굉장히 복부가 불편하니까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십 초에서 십오 초, 나중에는 삼십 초 몇 번 나눠서 해주는 거. 그래서 복부 마사지 해주는 거, 복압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복부에 자극 주는 거. 그리고 가슴 근육, 아까 전에 말려있던 거 늘려야겠죠? 가슴 근육 스트레칭 했던 거는 어떤 거냐면은 어, 제 책에도 이게 바닥에서 할 수 있는 거랑 예, 벽에서 할 수 있는 거 셋 다 있거든요. 요렇게 손을 짚고 뒤로 몸을 넘기면은 가슴이 이렇게 시작, 예, 스트레칭 됩니다. 근데 바닥에서, 예, 바닥에서 하면은 가슴 스트레칭이 조금 어려워요. 뒤에서 볼까요? 팔 기대고 다리 들어서 이렇게 넘어가요.
어렵죠? 요거 요렇게 하는 거 좀 어려워요. 예, 제가 지금 영상을 한 방에 찍으려고 그렇게 했는데 다른 거 영상 보면은 가슴 스트레칭 하는 것들도 많아요. 제 영상들 보면은. 근데 개 지금 단순히 하나씩만 보여드렸잖아요. 골반에서는 햄스트링, 복부에서는 배 마사지 하는 거, 그리고 예, 가슴 스트레칭 하나씩만 보여줬는데 하나씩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저번 시간에도 얘기 드렸죠. 하나만 하면 될까요? 이것만 하면 될까요? 없습니다. 다양하게 있어요. 가슴 어깨도 가슴 스트레칭, 이두근 스트레칭, 그리고 어깨 등의 강화 운동, 예, 위에 강화 운동, 목 스트레칭 다 있습니다. 여기만 해도 수십 가지가 되고 이쪽도 좀 있고 고관절 골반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수십 가지까지는 아니더라도 열대 가지 정도씩 다 있어요. 운동들 제 거 영상도 보시고 다른 분들 거 영상들도 보시고, 대신 주의할 거는 통증 없는 범위에서 아프지 않게 아프지 않게 하시고 너무 힘들지 않게 내 컨디션 조절하면서, 그리고 이상 증상 있죠? 신경 이상 증상, 저림이라든지 그런 통증 같이 오지 않는 범위 내에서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영상이 조금 길었네요. 네, 오늘 영상 허리 통증 한 방에 드라마틱하게 기적처럼 좋아지는 거는 없다는 거, 여러 가지 같이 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까지 함께 부탁드릴게요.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